안녕하셨어요? <laughs> 오랜만에 영상을 다시 편집하려니까 왜 이렇게 떨리는지 <laughs> 목소리도 떨리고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<laughs> 저희는 잘 지냈습니다. 항상 그랬듯이 지지고 볶으면서 잘 지냈어요. 영상 자주 올리지 못해서 죄송해요. <laughs> 사실은 저나 우리 아들이나 조금 바쁜 스케줄이라고 할까요? <laughs> 각자의 좀 바쁜 시간들을 보내느냐 사실은 찍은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아이가 자라면서 예전보다 영상을 찍는 게 횟수가 확 줄더라고요. 같이 있는 시간도 좀 많이 줄었고요. 또 같이 있으면서 기본적으로 지지고 볶고 하는 시간들이 있다 보니 예뻐서 사진을 찍거나 또 기억에 남을 장면이 있어서 영상을 찍거나 하는 일이 확실히 크니까 줄더라고요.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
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그동안 항상 같이 움직였던 많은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좀 각자 움직이는 시간이 좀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아침에 학교를 보내고 또 치료센터를 가고 그리고 방과후센터를 가고 그러고 집에 오면 6시 반, 7시 이쯤 돼요. 그러다 보니까 평일엔 집에 데려오자마자 먹이고 씻기고 간단하게 한번 지지고 볶고 <laughs> 그러고 재우면 다음날 아침이잖아요. <laughs> 새벽 기상하는 일은 요즘도 종종 있지만 그렇게 찍을 만한 기억에 남는 상황은 아니어서 <laughs> 그것도 찍어놓지도 못했고 제가 좀 게을러졌나 봐요.
아이를 방과후 센터에 보내면서 또 지금 계신 활동보조 선생님과 적응이 다 끝나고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시간들이 늘어나면서 저한테 자유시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<laughs> 이런 날이 올 거라고 또 이렇게 생각보다 빨리 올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저도 좀 멘붕에 빠졌던 시간들이 있었어요.
하나, 둘, 하나, 둘. 너무 재밌는 놀잇감을 발견했어.
처음에 몇 달 정도?
올라가. 하나,
지금 놀아야지. 언제 놀아?
하나, 둘,
<laughs> 이런 생각에 나 쉴 거야.
하나, 둘,
지금 아니면 내가 언제 쉰 날이 오겠어? 나 쉴 거야.
셋.
말리지 마.
땀나?
이런 기분으로 정말 마냥 놀았습니다.
땀나? 알았어.
엄청 누워도 있었고, 혼자 쇼핑도 가고, 혼자 장도 보고, 다른 엄마들도 만나고, 시간을 보냈었죠. 13년 만에 저한테 긴 자유 시간이 허락됐어요. <laughs> 처음엔 꿈만 같더라고요. 그것도 며칠 저한테 마음의 압박감이 오기 시작했어요. 평생 아이만 돌보다가 끝낼 인생이라고 생각했던 저 자신이 긴 시간이 주어지니 너 이렇게 시간 보낼 거야? 너 이렇게 시간 낭비할 거야? 라는 무언의 스스로의 압박감 오더라고요. <laughs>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하고 싶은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결국에 드는 생각은 6년 뒤 아이와 20살이 된 아이와 함께할 그 앞으로의 많은 시간들이 떠오르더군요. 나름 아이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달려왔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아이를 보면 20살의 아이가 어느 만큼 해줄런지, 어느 만큼 따라줄런지, 어디에서 받아줄 수 있는지 자신이 없었어요.
그럼 제가 나서야겠죠. 제가 어떻게든 이 아이가 갈 곳을 만들어주고 이 아이가 발을 디딜 곳을 마련해 주어야 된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 찼어요. 그러기 위해선 공부가 필요하더군요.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한다 하더라도 아이가 20살이 될 때 내가 뭘 얼마큼 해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준비해야겠더라고요. 공부하고 담산턴 제가 공부를 하려니 막막하고 암담하고 <laughs> 저 따위가 공부를 한다니 <laughs> 스스로에게 참 어이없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래도 어쩌겠어요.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무엇이든 해봐야죠. 그래서 공부도 시작을 해보려고 하고 또 지금 아니면 제 몸을 챙길 시간도 없을 것 같아서 다이어트도 시작을 했습니다. 거의 <laughs> 애 출산했을 때 몸무게와 맞먹는 몸무게로 살고 있던 제가 <laughs> 다이어트 그딴 거 나는 안 해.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살 거야. 스트레스 받는데 그럼 어쩌라고 <laughs> 이렇게 살았는데 나이가 먹으면 20살이 된 아이를 내가 얼마나 감당할 수 있을까? 그 생각이 스치면서 결심이 서더라고요. 저 위고비 했어요. <laughs> 먹는 거 줄일 자신이 없어서 위고비도 했고 헬스 PT도 끊어서 시작을 했고 또 식단도 했어요.
아, 없어, 없어, 없어. 그냥 구경만 해. 밥 다 먹고 뭘.
그래서 총 12kg를 뺐습니다. <laughs> 제가 돈을 들이니까 그만큼 했죠. 돈 안 들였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뺀 게 어딥니까? <laughs> 살이 빼고 나니까 아이하고 한번 신경전을 벌이고 나면 나 너무 힘들어.
일어나.
들어 누워야 돼. 했던 저 자신이 한번 신경전 가지고는 들어눕지 않습니다.
선생님 전화한다.
<laughs> 운동해야겠더라고요.
많이 많이 뺀 것 같은데?
우리 다 같이 운동해요. 체력이 달라. 진짜 달라요. 같이 운동하고 같이 힘내서 우리 아이들 잘 키워봐요.